바카바카 모든카 다바카입니다. 2021년식 포르쉐 카이엔쿠페 3.0 차량이고요. 53,000km 주행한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도 전혀 없는 차량을 소개합니다.
바카바카.
다바카님, 차량은 또 어디서 가져오셨어요?
네. 이 차량 저희 찐 구독자분께서 위탁으로 맡겨주신 차량이에요.
다바카님, 그러면 위탁 차량이면 또 장점이 있잖아요.
맞아요. 위탁 차량 중에 가장 큰 장점 하나가 이전비가 굉장히 저렴하다는 건데요. 많게는 몇백만 원씩 차이가 나거든요.
다바카님, 포르쉐는 그 옵션가에 따라 차량 가격이 천차만별이잖아요.
네. 네.
요거는 어떻게 들어가 있나요?
이 차량은 무려 옵션비만 4천만 원이 넘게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신차가가 1억 5,670만 원이에요. 매물들을 보시면 이렇게 옵션이 빵빵하게 들어간 차량이 많지가 않을 거예요.
다바카님, 요거 제가 알기로는 수출업자들이 많이 가지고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맞아요. 그래서 이 차량 마음에 있으시면 얼른 연락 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수출업자랑 같이 물 건너간답니다. 외관을 한번 둘러보시면 전체적으로 외관은 뭐 말할 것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그래요?
네.
그리고요?
스포츠 패키지와 블랙 하이 글로스 옵션이 들어가 스포티함을 한층 더 돋보이게 해주는데요. 이 옵션비만 무려 680만 원이 들어갔어요. 이 차의 휠을 보시면 추가 옵션으로 21인치 RS 스파이더 디자인 휠이 들어가 있어서 휠 하우스가 굉장히 꽉 차 보이는 매력이 더해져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브레이크도 추가로 옵션이 들어가 화이트 컬러의 캘리퍼가 눈에 확 들어오는데요. 요게 또 무려 추가 옵션비만 440만 원이에요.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또한 80% 이상은 남아있어서 올 겨울 아무런 걱정 없이 주행하실 수 있습니다.
다바카님, 중고차는 뭐니 뭐니 해도 엔진 미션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 엔진 미션 확인해 보셨어요?
당연하죠. 저희 이거 성능 검사 받을 때 엔진 미션 및 주요 계통들의 미세 누유조차 없다고 판정받은 차량이에요. 이제 뒤태도 한번 보셔야죠. 포르쉐답게 정말 빵빵하고 섹시하지 않나요? 포르쉐 카이엔 쿠페에서만 적용되는 자동 스포일러 또한 정말 매력이 넘치는 것 같아요. 트렁크 또한 정말 굉장히 넓어서 골프백 4개는 거뜬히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고요. 많은 짐을 싣고 이동하기에도 넉넉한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저와 함께 실내도 한번 둘러보실까요?
다바카님, 얘 고스트 도어는 안 들어갔어요?
네? 에이, 옵션비가 4천만 원이 넘는데 고스트 도어는 당연히 기본으로 들어가 있죠. 와, 외관은 블랙의 중후함이 있었다면 실내는 레드 시트로 강렬한 스포티함이 어우러져 있는데요. 색상의 조합이 정말 잘 이루어져 있는 것 같아요. 옵션 또한 풍부하게 들어가 있어서 편의사항 또한 빵빵하게 다 갖춰져 있는데요. 대표적으로는 adaptive cruise control과 head-up display, around view, 앞좌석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어요. 또 roof를 보시면 천장이 통유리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 또한 주고요. roof lining을 보시면 알칸타라 소재로 되어 있는데 또 요게 옵션가만 240만 원이래요. steering wheel 또한 카본이 적용된 다기능 스포츠 steering wheel이 들어가 있고요. 열선까지 추가되어 있습니다. 스포츠 쿠페는 어쩔 수 없이 headroom 공간을 손해볼 수밖에 없는 공간이라고 생각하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넓은 공간 속에서 이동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포르쉐는 외계인이 만들었다는 말들도 있죠. 뭔가 자존감이 뿜뿜하게 만들고 스피드와 공간이 있는 이 차량 어떠신가요? 차량 가격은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은 다바카로 연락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